이번 영상은 NQ 공이 플러스 모델의 제품 수령 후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개봉을 하신 다음에 꺼내주시고, 꺼내주셨으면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손잡이, 폴딩 레버 손잡이를 뽑아주세요. 뽑아주신 다음에 앞으로 당겨주시면 폴딩 레버 손잡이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 폴딩 핸들바 펴주신 다음에 핸들 높이, 핸들 높이 맞춰서 고정해주세요. 여기 보이시는 큐알 레버로 고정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키 박스, 키 박스는 뒤에 고정 볼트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치 이용해서 네, 고정을 시켜주시고요. 계기판은 삼 밀리미터 렌치 이용해서 볼트 조여주시면 됩니다. 다음에 브레이크 레버는 오 밀리미터 렌치 이용해서 이 아래 보이시는 볼트, 네, 볼트 조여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. 여기 보이시는 온오프 스위치는 여기 보이시면 아래쪽, 아래쪽 보시면 볼트 삼 밀리미터 렌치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다 고정해 주셨으면 이제 제품에 들어있는 키를 이용해서 키박스 켜주신 다음에 전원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라이트 다 작동되는지, 공이 모델은 좌우 깜빡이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크락션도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조립이 다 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